하나님, 부처님, 신령님, 제우스, 시바, 오딘이시여. 푸시케, 비비안, 스카디, 비샤문천, 동방삭, 로키, 크로노스.
저쪽입니다. 놓치지 말아요. 네가 원흉이었군.
<laughs> 너희들이 자초한 일이다.
뭐라는 겁니까?
살아남는다면 다시 보겠지.
드디어 문이 열렸군. 역사의 모든 신들은 그녀를 돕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다. 아사탄, 히페리온, 때가 되었다.
내가 된 건가?
그만들 싸우고 나가자. 저 넓은 원세계로.